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겨자씨와 누룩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비유의 말씀을 이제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십팔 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겨자씨와 같다. 그리고 누룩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한번 따라 하시겠어요? 작은 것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겨자씨와 누룩은 작은 거예요. 겨자씨는 여러 씨앗 가운데서도 가장 작은 씨앗입니다. 그래서 작은 것을 말할 때 이 겨자씨를 비유로 사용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만일 너희에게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더러 명하여 저리로 옮겨지라 하여도 그대로 될 것이다. 작은 믿음을 말씀하신 것이죠. 겨자씨는 작은 것입니다. 여러분, 누룩도 작은 것이죠. 누룩은 빵을 만들 때 이제 반죽을 부풀게 하기 위해서 넣는 발효 효소인데 적은 양으로 가루를 부풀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작은 것의 가치에 대해서 여러 번 강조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어린아이들, 제자들이 막으니까 막지 말아라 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이런 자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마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어린아이들과 함께 하시는 것이 번거로운 일이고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어린아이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다 축복해 주시고 그 자리를 떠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이 어린이 주일인데요. 교회가 이 어린아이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대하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을 정말로 사랑하고 배려하고 그 아이들의 입장이 되어주고 아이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에 우리 교회의 미래가 밝은 것입니다. 과부가 드린 동전 두 개, 작은 거예요. 하지만 마음이 담긴 그 예물을 예수님께서는 귀하게 보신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건넨 냉수 한 그릇, 작은 것이죠. 하지만 그 사람이 반드시 상을 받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에게 큰 일을 맡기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기도 하셨죠. 사람들은 큰 것을 좋아합니다. 큰 것이 큰 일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큰 것도 소중하지만 작은 것도 소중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작은 것을 통해서 큰 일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어느 영국의 교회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그 일곱 살 된 아이가 엄마와 함께 이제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인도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님이 오셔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이 꼬마 아이가 예배를 드리고 나서 엄마를 졸라서 엄마의 손을 잡고 담임 목사님 방으로 왔어요. 그러면서 목사님한테 자기 주머니에서 일 페니, 그러니까 동전 하나예요. 목사님한테 드리면서, 목사님 이걸로 성경책을 사서 인도에 꼭 보내주세요. 이 아이의 마음이 기특하니까 목사님이 거기에 돈을 보태서 성경책 한 권을 사서 그 뒤에다가 아이의 이름을 써가지고 그 선교사님을 통해서 인도에 보낸 거예요. 그로부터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이 목사님이 인도 땅을 이제 방문할 기회가 있었는데 어느 마을에 갔더니 그 마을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아름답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느냐라고 물으니까 어느 선교사가 와서 우리에게 성경책 한 권을 건네주고 갔는데 그 성경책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낡은 성경책을 가져와서 보여주는데 아, 그 성경책인 거예요. 펼쳐보니까 자기가 써준 아이의 이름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아이의 그 마음 그리고 그 작은 헌금이 그 인도의 한 마을을 복음화시키는 밑거름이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일은 작은 사람의 작은 헌신을 통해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어느 소년의 초라한 도시락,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예수님의 손에 들여졌을 때에 남자만 오천 명이 배불리 먹고 열두 바구니를 거두는 놀라운 기적의 재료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거 가지고 뭐 하겠나? 아니에요. 나 같은 사람이 뭐 하겠나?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손에 드려진 것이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그것을 통해서 큰 일을 이루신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큰 일은 귀한 일이에요. 주님의 손에 드려질 때에 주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귀한 일, 큰 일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물으십니다. 네 손에 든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 들었죠. 터키 이스탄불에 가면 톱카프 궁전이라고 있는데요. 그 오래전 그 터키가 오스만 대제국을 이루고 그 위용을 떨칠 때에 그 주변 국가들에서 진상한 아주 귀한 물건들이 이제 전시되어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모세의 지팡이가 있어요. 정말로 모세가 들었던 지팡이인지 아닌지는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근데 관심이 있으니까 제가 가서 봤죠. 근데 저는 모세의 지팡이 그러면 키보다 더 큰, 이 끝에가 구부러진 이런 지팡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렇게 딱 들고 있는. 근데 가서 보니까 그런 게 아니었어요. 한 이 정도 되는 정말로 작고 초라한 볼품없는 그런 지팡이였습니다. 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 맞다. 내가 생각했던 그런 지팡이가 아니라 정말 이런 지팡이가 모세가 들었던 지팡이일 수 있겠구나. 하나님께서 그 작고 볼품없는 지팡이를 사용하셔서 놀라운 이적을 나타내 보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물으십니다. 너에게 무엇이 있느냐? 네 손에 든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그것을 작다고 여기지 마시고 별것 아니라고 여기지 마시고 주님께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손에 올려 드릴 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것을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아름다운 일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저는 작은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 받기를 원합니다. 저의 자녀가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런 중심으로 우리에게 있는 것 우리 주님께 드릴 때에 주님께서 큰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따라하세요. 작은 것에 잠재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작은 겨자씨가 심겨져서 자라서 나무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적은 누룩이 반죽을 크게 부풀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은 작은 것으로 시작합니다. 큰 바다도 처음에는 옹달샘이나 실개천으로 출발하는 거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예수님의 제자들은 겨자씨와 같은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공부를 많이 한 사람도 아니었고 권력을 가진 사람들도 아니었고요. 대부분이 어부 출신이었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까지 누가 더 크냐 하면서 다투었습니다. 수제자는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얼마나 초라하고 연약한 모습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을 보시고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자라서 나무가 되는 것을 보신 거예요. 지금은 작고 연약한 사람이지만 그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 세계에 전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보신 것입니다. 결국 성령 받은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을 하고 그들을 통해서 온 땅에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에게, 우리 청년들에게 잠재력이 있습니다. 그들이 나중에 어떤 삶을 살지, 어떤 사람이 될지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 다음 세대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들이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정말 귀하게 쓰임받는 위대한 영적인 영웅들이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사다 요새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마사다 요새, 에이디 칠십 년경에 유대인들이 로마의 끝까지 항거했던 그런 장소인데요. 세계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루이스 보릭 국립의학연구소에서 지난 이천오 년도에 그 마사다 요새에서 대추야자 씨앗 하나를 발굴했어요. 방사선 측정을 해보니까 약 이천 년 전의 씨앗이래요. 이천 년 전. 근데 그 씨앗을 심어서 싹을 틔워서 자라게 한 거예요. 약 일 미터 이상 자랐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워낙 기적을 많이 보셔가지고 전혀 놀라지를 않으시는데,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씨앗이 싹을 틔워가지고 일 미터 이상 자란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이름을 붙였대요. 장수했다는 의미로 므두셀라라고. 여러분 이천 년 된 씨앗이 싹을 틔울 수 있었던 것은 그 안에 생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생명이 있어요. 그 생명이 얼마나 놀라운 힘이 있습니까? 우리가 아까 그 씨앗을 보면서도 느끼는 것, 그 생명의 힘이죠. 봄이 되면 느끼는 거 아닙니까? 그 겨우내 얼었던 딱딱한 땅을 뚫고 그 딱딱한 나뭇가지를 뚫고 그 연한 새순이 나오는 거예요. 생명의 힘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주신 영적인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잠재력이 있어요. 그 힘으로 우리는 고통의 문제를 이길 수가 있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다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하세요. 나에게는 예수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강준민 목사님이 쓴 작은 것의 힘이라는 책에 나오는 글입니다. 영웅 신화에 나오는 영웅은 항상 물리쳐야 하는 적보다 몸집이 작다는 약점을 가지고 있다. 상대는 괴물이나 용이고 그렇지 않으면 거인이다. 골리앗은 거인이고 다윗은 소년이다. 하지만 소년 다윗은 거인 골리앗을 이긴다. 다른 영웅들도 마찬가지다. 그들은 왜 자신이 거인만큼 크지 않은지 한탄하지 않는다. 자신의 한계를 알기 때문에 한계를 약점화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점화한다. 대신 영웅에게 반드시 지는 괴물은 대개 거대한 몸집과 자만심으로 가득 차 있다. 여러분, 영웅들은 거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거인을 이기는 거예요. 어떻게? 자신의 약점을 강점화함으로써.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작은 사람이고 연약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위대하고 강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싸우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주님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입니다. 따라하세요. 성장에는 균형이 필요합니다. 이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는 외적인 성장과 내적인 성숙을 함께 보여줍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 두 가지가 함께 중요하다는 거예요. 겨자씨의 비유는 외적인 성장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반면 누룩의 비유는 내적인 변화와 성숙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우리는 겨자씨가 자라서 나무가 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외적인 성장을 눈으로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누룩이 부풀어 오르는 것은 눈으로 정확하게 보지 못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적은 양의 누룩이 놀라운 힘으로 반죽을 부풀어 오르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외적으로 양적으로 성장해야 됩니다. 초대교회가 그랬어요. 믿는 자들이 날마다 더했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졌어요. 외적인 성장과 발전이죠. 그와 더불어서 초대교회는 내적으로도 성숙했습니다. 극심한 박해 속에서도 모이기에 힘썼고 기쁨으로 예배했고 가진 것을 함께 서로 나누었던 거예요. 사도 바울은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가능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가능한 여러 지역에 많은 교회를 세우고자 했어요. 그런가 하면 그와 함께 바울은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 이르기까지 자라가기를 소망했던 거예요. 그 바울의 서신들을 보면 그 마음이 절절하게 묻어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그들 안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넘치기를 기도하면서 사역했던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본질, 교회의 사명은 두 가지입니다. 크게 두 가지예요. 먼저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 믿게 하는 것. 그리고 예수 믿은 사람들이 예수님 닮아가는 것입니다. 외적인 성장과 내적인 성숙이에요. 여러분, 교회는 양적으로 성장해야 됩니다. 구원받는 자들이 더해야 돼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늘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노력해 주세요. 그리고 그와 함께 내적인 변화와 성숙이 필요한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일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이 부어지는 거예요. 내 뜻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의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거예요. 성령께 사로잡힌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순복음교회는 어떤 성령의 외적인 은사에 집중했던 경향이 있습니다. 방언하고 또 병고침, 전도. 그러다 보니까 이 내적인 열매는 좀 무관심했던 것 같아요. 소홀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가 함께 중요한 거예요. 외적인 은사와 함께 내적인 열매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보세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내적인 열매, 주님의 마음, 주님의 성품이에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성품의 열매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품의 열매입니다. 갈수록 성숙해지는 거예요. 갈수록 우리 안에 예수님의 향기가 더해지는 것입니다. 성령의 도우심과 능력으로. 우리 성령님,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성장시키시고요, 성숙하게 하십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각 사람이 이와 같은 성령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따라하세요. 성장의 결과는 섬김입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그 작은 겨자씨가 땅에 심겨서 자라서 큰 나무가 되었습니다. 그 나무에 새들이 앉아서 노래를 하는 거예요. 평화로운 모습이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평화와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낮고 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신 거예요. 주님의 섬기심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얻었고 하나님의 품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섬긴 것처럼 너희도 서로 섬기는 자가 되라.
서로 섬기는 자가 되라. 주님의 소원입니다. 예수님은 누가 더 크냐고 다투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수건을 가지고 물을 떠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이런 글이 있습니다. 건강한 리더는 타월에 관심이 있고 건강하지 못한 리더일수록 타이틀에 관심을 갖는다. 건강한 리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리더는 타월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수건을 가지고 섬긴다는 거죠. 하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은 타이틀에 관심을 갖는다. 더 높은 자리, 사람들이 알아주는 자리에 관심을 갖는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섬기는 리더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성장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성장해야 돼요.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아져야 됩니다. 그리고 그 성장의 결과는 섬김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평화와 안식을 제공하고 있는가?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나라는 나무에 찾아와서 위로를 받고 있는가? 쉼을 얻고 있는가? 나는 사람들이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피하고 싶어하는 사람인가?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성공적인 삶을 살았는가 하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많은 일을 이루었는가가 아니라 우리 곁에 있는 사람, 내 가족들, 내 자녀들, 내 동료들, 교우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들에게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 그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아름다운 열매가 있는가? 예수 향기가 있는가? 여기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을 만나면 내 마음이 위로를 얻습니다. 내 마음이 참 좋습니다. 따뜻해집니다. 당신에게서 예수님의 향기를 느낍니다. 당신을 만난 것이 축복입니다. 이와 같은 말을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인사할까요? 축복하면서 당신을 만난 것이 나에게 축복입니다. 당신을 만난 것이 나에게 축복입니다.
저는 우리 여의도순복음송파교회를 만난 것이 축복입니다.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우리 안수 집사님들, 여러분을 만난 것이 축복이에요. 정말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만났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만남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만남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나면 만날수록 좋은 만남. 저 사람 보고 싶어서 빨리 교회 가고 싶은 그런 마음. 물론 첫째는 하나님 보고 싶어서지만 우리의 관계가 그런 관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삶에 지쳐있는 사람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전해줄 수 있는, 그리고 함께 기도함으로써 이 팍팍한 세상, 공고한 세상을 함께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열매가 우리에게 맺혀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겨자씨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작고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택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십니다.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그런 작고 연약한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이렇게 작고 연약하고 볼품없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십칠 절부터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부족한 사람들이고 연약한 사람들이지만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로 하여금 우리 자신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자랑하게 하시는 거예요.
나는 부족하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셨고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었는데 주님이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생명이 있는, 예수 능력이 있는 우리는 결코 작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작다고 여기지 않으세요. 내가 너와 함께하기에, 나의 생명의 능력과 소망이 너와 함께하기에 너는 작은 자가 아니라 큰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시는 생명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주위의 사람들을 살리고 교회를 더욱더 든든하게 세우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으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만나는 어려움을 마침내 이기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겨자씨 같은 저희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영원한 생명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는 작고 연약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위대하고 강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더 이상 작은 자가 아닌 줄로 믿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주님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진실한 삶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어려움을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